아, 이 그라인더 왜 이렇게 사고가 많은지, 어떻게 안전하게 쓸 수 있는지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호주에서 진행한 그 조사에 의하면은 모든 전동 공구로 인한 사고들 중에 이 앵글 그라인더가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야, 이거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알고 보면은 정말 위험한 공구예요. 이제 그런데 어, 앵글 그라인더 이거 안 쓰는 현장이 뭐 드물죠. 실제로는 이게 많이들 다치는데 원형톱이나 네일건 같은 그런 툴에 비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좀 덜 가지는 것 같기도 해요. 어, 제가 이제 실제로 같이 일했던 동생 하나도 어, 일하다 순간 방심해가지고 얘가 이게 딱 그 그라인더 쓰다가 킥백이 걸리는 바람에 손에서 순간 놓쳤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어 하다가 이 그라인더 날이 손목에 힘줄을 건드려가지고 거의 끊어질 정도로 다치기도 이게 했거든요. 사실 이게 어, 아주 무시무시하고 위험한 툴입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알려드리는 요 몇 가지 그 것들만 잘 알고 계시면은 어, 여러분들은 다치지 않고 안전하면서 이거를 잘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영상 어, 끝까지 잘 봐주세요. 어, 이제 그라인더는 이제 사실 요런 skill saw 같은 공구보다 훨씬 회전이 빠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이제 skill saw가 그 알피엠이 한 오천 알피엠 좀 되는데, 요런 그라인더는 어, 웬만하면 만 알피엠이 넘는 제품이 많아요. 뭐 거의 두 배가 넘죠. 원심력이 엄청 크게 발생하는데 요런 skill saw처럼 플레이트 같이 고정을 해주는 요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freehand로 우리가 그냥 이렇게 좀 프리하게 어, 사용을 하게 되죠. 나도 모르게 방심을 하는 순간 이게 조금 각도가 틀어지거나 해서 어, 킥백이 생겨가지고 그라인더가 팡 튀게 되거나 뭐 그럴 수 있어요. 어, 초보분이시건 경력이 많으신 경력자분이시건 방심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공구고요. 그래서 이제 킥백이 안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킥백이 일단 안 생기려면은 이 자르는 재료가 잘리면서 이 그라인더 날을 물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게 어, 키포인트인데, 그래서 이거를 쉽게 생각하면은 여러분 자를 때 잘리는 물체가 이렇게 V자로 꺾이면은 킥백이 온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시옷자로 꺾이면은 킥백이 어, 오는 일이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조금 쉽게 직관적이게 어, 여러분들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어, 자기 무게로 천천히 가도록, 자연스럽게 가도록 해줘야 돼요. 가끔 이걸 힘줘서 막 이렇게 누-, 이렇게 밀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그렇게 하면은 그라인더 날이 오래 쓰기도 힘들고 날이 뒤틀리게 되면은 압력이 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팡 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기가 그 일을 하도록 잡아만 준다는 느낌으로 그라인더를 사용해 주시는 게, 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 그라인더 날이 어, 뒤틀리지 않고 일자로 스무스하게 그대로 가면서, 어, 잘라주면은 킥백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라인더 이 가드 있죠, 가드. 그라인더에서 이 날을 보호할 수 있는 이 최소한의 장치가 이 가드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그라인더는. 불편하다고 이거를 제거하시고 쓰시면은 진짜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어 그냥 안 돼요. 그라인더 사용하실 때 이제 그라인더 요 가드, 가드하고 이 보안경 있죠? 이 보안경은 이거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그냥 그라인더 사용한다 그러면은 그냥 필수라고 생각하시고 무조건 어 이거 뭐야 착용해 주셔야 되는데, 자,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이 특히나 요런 거 좀 잘 안 지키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사용하다 보면 좀 걸리적거릴 때가 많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불편할 때도 좀 있긴 하지만 요즘에는 이 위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괜찮아요. 왜냐면 요런데 이제 눌러가지고 이렇게 가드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옛날 제품들은 이게 이제 이게 조절이 바로바로 안 되긴 했거든요. 어, 근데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렇고, 이, 이 제품도 마찬가지고 얘도 이런 식으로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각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능하면은 각도 조절을 해서, 어, 사용하는 걸 습관을 들이길 바라고요. 가끔 이제 아주 가끔 기술자라는 분들 중에서 이 가드를 빼고 하시는 게 편하다고 그냥 이게 제거하시고 이렇게 막, 으, 이렇게 막 사용하시는 분들 뭐 계시지만, 아, 저는 그런 거는 이제 눈깔 이거 하나 그냥 버릴 각오하고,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가드는 그냥 타협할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타협점이 없습니다. 자, 여기 요, 어, 얘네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그라인더 그 날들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뭐 얘네들은 이제 그냥 일반적인 그 돌이나 타일 자를 때 제가 많이 쓰는 날들이고, 어, 얘는 메탈, 메탈 같은 거 쓸, 자를 때 쓰는 날이고, 요건 콘크리트를 갈아내거나, 어, 뭐 그런 이제, 어, 다양한 용도의 그 날들이 있는데, 그 다양한 날들이 있는 만큼 또 그만큼 쓰임새가 다양하다는 얘기겠죠. 자, 이런 블레이드를 쓰게 되면은 얘가 어떻게 지금 가드에 전혀 커버가 안 되고 있죠. 사이즈가 안 맞는 날을 쓸 때는 이거에 맞는 걸 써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보여드리면, 자, 맞는 이런 제품, 전용 제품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가드에서 튀어나와 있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라인더, 그라인더 날이, 예, 가드 안쪽으로 들어가 있게, 가 있도록. 현장에서 이 불이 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그라인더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제 그라인더로 메탈을 자르거나 할 때 그 불똥, 스파크가 많이 튀잖아요. 그죠? 어, 그라인더 불똥이, 어, 온도가 약 한 천팔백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어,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주위에 막 그냥 튀어가지고 혹시라도 그 불이 붙는 재료가 있으면 이게 그냥 뭐 불 붙는 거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어, 불이 붙는 재료가 있는지 항상 주의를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 그 불똥이 생각보다 멀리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혹시 베란다나 뭐 화장실처럼 타일 같은 데서 작업을 한다면은 어, 타일에 그 튀지 않도록 또 잘 케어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불똥이 그 타일에 튀어가지고 탁 앉게 되면은 그 부분만 까맣게 탑니다. 이게 닦는 게 안 돼요. 뭐 닦아도 그 까만 점들이 탄 자국들이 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애써 작업해 놓은 그 타일을 망칠 수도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 그라인더 날 보면 보통은 여기에 이렇게 이제 알피엠이 써 있어요. 보이죠? max 알피엠이라고 여기 만 이천이백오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다 써 있어요. 웬만하면은 뭐 얘나 뭐 얘도 지금 좀 지워졌는데 이거 만 이천이라고 써 있고, 그래서 요즘에 이제 웬만한 블레이드들은 다 만 이천이 넘기 때문에 뭐 잘 확인을 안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만 이상 안 되는 블레이드도 있거든요. 잘못하면은 그 알피엠을 못 이기고 얘가 펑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 터지면 원심력에 의해서 터지면은 엄청 위험해요. 그냥 그대로 팍 마치 그 폭탄처럼 사방으로 튀기 때문에 어, 알피엠 이거 확인해 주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 메탈 블레이드 있죠, 요거 요런 거는 특히 이게 물에 젖게 되면은 못 씁니다. 이제 이게 뭐 비에 젖거나 물에 젖거나 해가지고 어, 한번 젖었던 적이 있으면은 아깝지만 그냥 버려야 돼요. 이게 아깝다고, 어, 쓰게 되면은 사용하다가 이게 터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물에 젖는 걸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물 젖는 것뿐만 아니라 사-, 얘는, 얘는 좀 괜찮긴 한데, 이 정도는 뭐 괜찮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다가 이렇게 한쪽만 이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이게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깝지만은 그냥 사용하시면 안 돼요. 버리셔야 되고, 가능하면은 깨끗한 상태로 사용을 해주셔야, 어, 됩니다. 어, 또 한 가지가 중요한 게 요거 넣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메탈 블레이드는 보통 일반적으로 프린팅된 면이, 어, 우리가 그라인더를 잡았을 때 위쪽이 되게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어, 넣을 때는 자, 이 면이 내가 보이게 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작업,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내가 작업을 할 때는 보여지는 면이 프린팅 면이 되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일반 이제 우리가 그 돌 같은 거 자를 때 쓰는, 타일에 쓰는 요런 블레이드는 방향이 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블레이드 사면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가 돼 있어요. 요렇게 이 방향으로 돌아가게 사용을 해라 라고 돌아갈 때 그라인더 여기 뒤쪽에 보면은 화살표가 있어요. 그죠? 이 화살표 방향으로 얘가 돌아간다는 얘기인데, 이 화살표 방향이랑 얘랑 맞게, 그러니까 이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이 그라인더는 이제 원래부터 이거 뭘 자르는 용도로 만든 공구는 아닙니다. 이제 그라인더잖아요. 말 그대로 그 뭔가를 그라인딩 하는 그 목적으로 나온 공구인데, 워낙에 이제 뭘 자를 때도 유용하기 때문에 편하고 그 많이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얘가 이제 워낙 쓰임새가 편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뭐 우리가 이제 메탈, 뭐 메탈이나 아니면은 돌이나 뭐 타일 같은 것도 자를 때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나무 같은 것도 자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쉬워요. 근데 그라인더로 나무를 자르는 거는 안 됩니다. 그것도 자꾸 오늘 안 된다고 얘기만 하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라인더는 애초에 그 나무 같은 거는 자를 생각을 안 하는 게, 어, 편합니다. 나무는 그냥 이런 원형톱으로 자르시고요. 어, 그라인더는 그냥 나무를 자를 생각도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clears throat> 당연히 나무를 자를 수 있습니다. 있죠. 왜 안 되겠어요? 근데 너무 위험하니까 제가 자르지 말라고 그냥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어, 그 나무를 자르기 위해서 나오는 그 블레이드들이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요. 보면, 하, 저는 이, 이, 이 사진만 봐도 좀 약간, 약간 이 소름 돋는다고 할까? 좀 무서워요. 왜냐면 만약에라도 돌다가 톱날의 그 날의 그 팁이 망가지거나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그냥 그대로 팡 튀입니다. 그게 튀게 되면은 보통은 각도상 여러분 눈으로 튀게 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저는 겁이 나가지고 감히 이제 그라인더로 나무를 자를 생각도 안 하는데, 저처럼 그냥 겁 내시고 그라인더로 나무 자를 생각을 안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뭐 정, 정 진짜 난 죽어도 잘라야겠다 그러면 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니까 <laughs> 알아서 하시면 되는데, 하여간 저는 나무 자르는 거는 진짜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아까 처음에 킥백 얘기하면서 나무 설명했다고 해서 나무를 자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가 지금 뭔가 다른 게 없어가지고 이걸 그냥 보여드리는 거 뿐이기 때문에 어, 이거 나무를 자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나무 자르면 안 돼요. 그 호주에서는 사실 그 그라인더에 쓰는, 그러니까 나무 자르는 전용 그 뭐라 그러죠? 톱날이 원래 팔지도 않았어요. 예, 없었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제 그 온라인으로는 그 구할 수 있긴 하더라고요. 자, 자, 이쯤에서 제가 그러면 이제 안정적이게 자르는 꿀팁을 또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얘를 보통 일반적으로 자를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르게 되거든요. 우리가 예, 이 뒤에서 앞으로 밀면서 자르는데, 그래도 날이 진행 방향이 미는 방향과 같기 때문에 자를 때 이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이 그라인더를 제가 잡고 있게 되는 뭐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게 불안정적이에요. 살짝 나가는 거를 제가 잡고 있는 형태로 그 상태로 힘 조절해서 밀게 나, 어, 되는 뭐 그런 건데, 자, 쉽게 생각해 보면은 이해가 되니 근데 이거?
응, 돼. 아까 원형톱이랑도 비교해서 설명.
어? 어. 자, 이 원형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를 자르기 위해 나온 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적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봐, 봐봐요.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되는데 이 톱날은 이렇게 돕니다. 그래서 진행 방향에서, 어, 이렇게 뒤로 돌아가는 톱날의 방향인데, 왜 이렇게 만들겠어요? 이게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근데 그라인더는 제가 자를 때 이 방향으로 자르게 되면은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어, 봐봐요. 이 돌아가는 방향에서 이게 앞으로 튀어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안정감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이게 이제 진행 방향이 이제 앞에서 뒤로 오는 게 훨씬 더 안정감 있게 그 물체를 잘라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원리가 예, 같은 거예요. 뭐 스킬소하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좀 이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알겠네.
하여간 그래서 또 이게 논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타일 같은 거 자를 때 이럴 때 먼지가 많이 나는 그런 재료들은 앞에서 뒤로 오면은 그 먼지 때문에 표시해놓은 선이 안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어떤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안정적이게 자르는 것만을 목적으로 자른다면은 어 제가 장담하는데 뒤로 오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어 알려드릴 게 뭐냐면은 요 방향입니다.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 놓고 사용을 할지 아니면은 왼쪽에 놓고 사용을 할지. 이제 어 먼지가 많이 나는 그런 걸 자르는 뭐 타일러들이나 뭐 돌 관련된 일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왼손에 놓고 많이 사용을 하는 걸 선호하세요. 왜냐면은 왼손에 놓으면은 이 방향 때문에 먼지가 나한테 안 오고 이게 앞으로 튀어나가거든요. 그래서 먼지를 좀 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왼손으로 쓰는 거를 어 저기 뭐지 선호하시는데 뭐 괜찮습니다. 왼손으로 하건 오른손으로 하건 제 생각에는 뭐 자기가 그, 그 익숙한 대로 하면 되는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는 자, 오른손에 놓고 자를 때가 어, 익숙하신 오른손잡이 분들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른손으로 앞에서 뒤로 이렇게 당기면서 잘라주시는 게 좋고요. 왼손잡이들은 왼손에 놓았으니까 반대로 앞에서, 아, 그러니까 뒤에서 밀면서 자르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제가 뭐 어떤 방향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자기가 작업하는 어떤 그런 목적에 맞게 오른손이 하는 게 좋으면 오른손으로 해도 되고, 어, 왼손으로 하는 게 편하면은, 근데 보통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컨트롤 하려면은 좀 손에 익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어, 좀 더 특별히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그라인더를 보통 보면은 다 여기 등 쪽에 요게 있습니다. 요런 부분이 있어요. 이게 왜 있을까요? 이게 왜 있냐면은 여러분들 그라인더 사용하고 놀 때 요렇게 놓지 말고 뒤집어서 놓으란 얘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뒤집어서 놓으라고 이렇게 이런 게 있는데 거의 웬, 대부분 그라인더 다 있습니다. 얘도 보면은 여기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나면은 그라인더는 항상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놓는 겁니다. 어, 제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날 갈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요 코드 있죠? 코드를 뽑으셔야 돼요. 뽑고 이거를 가시고 작업을 해주셔야지, 코드를 꽂아 놓은 채로 작업을 하면은 <laughs> 진짜 위험합니다. 예, 저도 한 두 번 아무 생각 없이 이거를 그냥 코드 꽂혔는지도 모르고 그냥 덜컥 잡았다가 웽 돌아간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코드 이건 항상 뽑아 놓은 채로 날을 갈거나 해주셔야 되고, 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이제 무선이라고 배터리가 꽂혀 있는 상태로 이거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저도 솔직히 예전에 많이 그랬거든요. 가능하면은 사용을, 자, 이렇게 사용했다가, 사용했다가 갈고 싶으면은 딱 빼고, 어, 이거를 갈아주시고 다시 또 필요할 때 다시 아, 아, 아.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그라인더 안전하게 쓰는 방법들에 대해서, 어, 저랑 제가 한번 이야기 해봤는데요. 어, 이게 아무래도 좀 이제 그 안전에 대한 이야기다 보니까 제가 좀 뭐 안 돼요, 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안전에 관련된 부분은 저는 타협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뭐 어떻게 보면 잔소리 같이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 안전하고는 타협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 안전하게 여러분들도 이거 그라인더 사용하셔가지고 사고 없이, 어, 잘 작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양반장이었습니다.